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쿠.
자, 푸요, 아, 체흐랑 키엘리니랑 푸욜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체흐 먼저 볼까요? 체흐. 자, 체흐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체흐는 일단은 키가 백구십육. 어, 아주 장신의 골키퍼고 왼발잡이입니다. 몸무게는 구십 킬로그램. 어, 나이는 스물두 살대로 나왔네. 자, 수비형 골키퍼, 여전히 수비형 골키퍼로 나왔고요. 자, 능력치 보면은 뭐 말이 안 되죠. 어, 골키퍼 센스 무려 구십구고요. 어, 좀 더 크게. 자, 골키퍼 센스 무려 구십구고 막아내기도 구십구까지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반사신경도 구십육. 그리고 캐치와 걷어내기도 이제 모두 구십 이상을 찍어주는 모습. 뭐, 어, 어마무시하게 좋죠. 자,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clears throat> 자, 이번에 특수기술이 없다는 거예요. 개인, 어, 수비 지시, 어, 수비 지시 기술을 앞으로 모든 골키퍼가 날, 달고 나올 줄 알았더니 생각해보니까 모두 달고 나오면 또, 어, 그 뭐야, 어, 또 뽑을 것만 뽑고, 어, 안 뽑을 거는 또 안 뽑고, 뭐 이럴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려나 했더니, 와, 수비형 골키퍼는 앞으로 안 달고 나오는 건가? 어. 지금 뭐야, 알리송이랑 어, 디다는 수비 지시 기술을 달고 나왔거든요. 걔네 둘 다 공격형 골키퍼인데 능력치는 대신에 수비, 아니, 골키퍼 선방 능력치는 어, 수비형 골키퍼보다는 조금 낮긴 해요. 그런데 이 대신에 수비 지시 기술을 달고 나옴으로써 앞으로는 어, 골키퍼를 우리가 보통 체흐나 슈마이켈만 뽑았었는데 그게 아니라 어, 공격형 골키퍼도 좀 다양하게, 수비형도 좀 다양하게 뽑을 수 있도록 어, 이 수비 지시 기술을 만든 게 아닌가, 어, 그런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수비형 골키퍼는 슈마이켈이 체흐보다는 조금 더 앞서는 게 사실이긴 해요. 능력치는 거의 비슷한데 슈마이켈이 팔 길이가 조금 더 길거든요. 맞나? 잠깐만요. 팔 커버리지 백칠십육이에요. 체흐 백칠십육. 자, 우리 슈마이켈 한번 볼게요. 슈마이켈. 슈마이켈 팔 길이. 슈마이켈 팔 길이 백칠십구. 어, 삼 센티미터가 더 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은 체형이 좀 더 좋고, 그리고 능력치도 슈마이켈이 조금 더, 아, 비슷할 거예요, 거의. 어, 체흐랑. 그래서 어쨌든 슈마이켈이랑 체흐가 수비형 골키퍼 중에는 일 대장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냥 뭐야, 원하시는 거 뽑으면 될 것 같고, 공격형은 앞으로는 이제 디다, 어, 디다, 그리고 어, 요번에 나온 알리송, 어, 앞으로 알리송이 꾸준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에픽 중에는 디다가 어, 가장 일 대장이 아닐까, 어, 그렇게 보이고요. 자, 골키퍼 추천 기술은 지금 여기 허브에 나온 기술들이 잘못 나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추천 기술을 모두 썼습니다. 자, 숏펀트, 롱펀트, 골키퍼 멀리 던지기, 피케이 스토퍼, 투쟁심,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난로, 그리고 바깥 감차. 예. 부폰이 수비형인가요? 어, 부폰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부폰은 수비형이네요. 아, 부폰은 수비형. 그러면은 슈, 슈마이켈이랑 이제 그 체흐 쪽인데, 어, 과연 슈마이켈과 체흐를 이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당분간 디다가 황이군요. 알리송. 알리송은 어, 마마페까지 있잖아요. 그죠? 제가 볼 때는 공격형 중에는 지금 알리송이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기도 하고, 마마페 때문에. <clears throat> 자, 부스터를 추천드리자면은 골키퍼 부스터 모두 뭐 다 괜찮죠. 골키퍼 부스트. <clears throat> 음, 알리송. 어, 알리송 아니에요? 알리송? 알리송 아닌가? 내가 잘못 말하고 있나? 알리송. 어, 알리송. 공격형 골키퍼인데 능력치는 이번에 나온 지금 어, 오늘, 아, 요, 내일 나올 체흐랑 비교해봐도 조금 떨어지긴 하죠. 그죠? 반사신경, 막아내기, 센스 모두 다 떨어져요. 그죠? 대신에 어, 얘는 <clears throat> 마마페가 달려있고, 그리고 골키퍼 지시, 어, 아, 수비 지시 그것도 달려있어요. 이거 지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마스터마인드 패스, 그리고 골키퍼 수비 지시, 이렇게 두 개가 다 달려있다. 어, 디다랑 비교한 게 있네, 여기. 디다랑 비교해보면은 어, 반사신경, 이거 뭐 거의 도, 이게 뭐야, 수비, 에, 선방 능력은 비슷해요. 그죠? 비슷하지만, 어, 그리고 연계, 아, 패스 능력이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공격형은 아직까지는, 지금은 디, 알리송이 최고인 것 같아요. 하지만 앞으로 알리송이 꾸준히 나온다면은 또 디다를 계속 계속 앞서갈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 안 나오고 디다만 계속 나온다면, 어, 디다가 일 대장이지 않을까. <clears throat> 왜 월요일 대체 방송인데 노골토토가 없는 거예요? 토 달지 마요. 몰라요. 깜빡했어요. 네. 자, 체흐는 그래서 요렇게 어, 살펴봤는데, 음, 선방 능력만 본다면 솔직히 체흐가 지금 가장 좋습니다.
바로 이전 슈마이켈 잠깐 한번 볼게요. 능력치. <coughs> 바로 이전 능력치 슈마이켈을 보면은 어, 봐봐요. 자, 체흐가 조금 더 능력치는 좋아요. 하지만 팔 길이는 슈마이켈이 더 좋, 뭐야, 길기 때문에 아마 거의 지금 어, 체흐랑 슈마이켈이랑 도찐개찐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나는 수비 지시 필요 없다, 수비 능력 좋아지는 거 나는 뭐 상관없다, 난 선방만 잘하면 된다, 그러면은 체흐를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체흐나 슈마이켈. 그게 아니라 나는 어, 수비 선방 능력이 조금 낮더라도 어, 수비 능력치 네 명이 모두 올라가는 것, 포백하면 네 명이죠? 네 명이 모두 올라가는 것, 어, 난 이게 더 뭔가 이득 보는 느낌이기도 하다. 그러면은 어, 수비 지시 있는 공격형 골키퍼를 뽑는 것도 괜찮죠. 노골컵 참가 조건은 없어요. 참가 조건 없습니다. 디다 요즘 쓸만한 거야? 어, 디다 쓸만하죠. 어, 물론 선방 능력은 체흐나 슈마이켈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긴 해요. <clears throat> 하지만 골키퍼 수비 지시가 있다. 음. 자, 그 다음에 푸욜을 한번 살펴보죠. 푸욜. 자, 푸욜 키가 백칠십팔에 강한 압박 센터백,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이고요. 오른발잡이. 자, 수비 능력 보면은 어, 수비 능력 미쳤죠. 너무 좋죠. 어, 특히나 공격성 어, 구십구. 자, 그리고 땅볼 패스도 좋네요. 어, 땅볼 패스 좋고. 자, 스피드가 팔십구면은 어, 스피드도 충분하고요. 순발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순발력도 괜찮고. 물론 이제 뭐, 어, 어, 더 좋은, 순발력이 더 좋은 애들도 이제 있긴 하죠. 그래도 전 나쁘진 않다고 봐요. 음. 자, 그 다음에 점프력. 자, 얘가 푸욜이 보유 특수 기술이 요새와 롱 리치 태클이거든요. 어, 요새와 롱 리치 태클인데 점프력이 구십오밖에 안 된다. 근데 얘가 키가 백칠십팔밖에 안, 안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구십오여도 점프 공중볼은 아무래도 약할 수밖에 없다. 어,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한계가 너무 명확해요. 아무리 점프력이 구십구여도 푸욜은 솔직히 한계가 너무 큽니다. 음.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어, 피지컬은 굉장히 좋고요. 어, 이 뭐야 공중볼만 아니면 푸욜도 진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푸욜을 오른쪽이나 왼쪽, 뭐 오른발잡이니까 기왕이면 오른쪽이 좋겠죠. 강부를 켜가지고 어, 수비형 풀백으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그냥 오른쪽에 쏠린 센터백으로 쓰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푸욜을 가운데다가 그냥 두기에는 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어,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들어 봤는데 <clears throat> 요거는 체력이 충분한 버전이에요. 체력 팔십칠까지 만들어줬고, 요거는 체력이 팔십사인 대신에 수비력을 조금 더 올려줬어요. 솔직히 저는 요렇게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어, 여러분들 팀 스타일에 맞게 한번 써보, 요, 팀 스타일에서 한번 써보고 체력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위에 걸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조금 체력이 간당간당하거든요. 하지만 수비력이 어마무시하다. 어, 너무 멋있지 않아요? 공격성 백. 진짜 푸욜 같잖아. 응? 자, 수비력만, 그러니까 뭐 솔직히 공중볼 아니면은 푸욜도 정말 좋습니다. 어, 요, 요, 여기 버전은 점프, 점프도 조금 더 많이 올려줬어요. 음. 키 작은 칸나바로랑? 칸나바로? 칸나바로랑 비교해보면, 와, 키 차이가 이 센티미터인데, 야, 칸나바로 순발력이 미치긴 했다잉. 칸나바로랑 푸욜만 비교하면은, 와, 여러분들 뭐 칸나바로의 순발력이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긴 하다. 어. 근데 이제, 어, 푸욜은 공격성이 강하고, 어, 피지컬이 더 좋, 좋긴 하거든요. 그리고 몸무게도 좀 더 많이 나가고, 이런 부분에서 피지컬적으로, 어, 공격형, 어, 공격적으로 수, 공을 뺏는 데는 조금 이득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칸나바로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어. 어, 칸나바로, 와, 순발력 미쳤네. 어. 자, 균조도 훨씬 칸나바로가 좋고요. 자, 푸욜은, 푸욜은, 음, 절대 뭐 필법까지는 절대 갈 수 없는 그런 <clears throat> 피지컬을 갖고 있고, 물론 칸나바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자, 센터백 추천 기술, 이 기술이 또 잘못 나왔을 수 있기 때문에 모두 적었습니다. 자, 보유 특수 기술은 요새와 롱리치 태클이고요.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고난도 걷어내기 투쟁심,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난로, 백로, 바깥 깜차. 자, 이 중에서 어, 없는 것들 여러분들이 어, 달고 싶은 걸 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스터는 수비와 경합, 셧다운 추천드리고요. 어, 푸욜. 공중볼은 일단은, 어, 칸나바로보다는 좋아요. 그죠? 점프력이 동일하면은, 어, 키가 좀 더 크기 때문에. 자, 이렇게 푸욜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키엘리니. 자, 키엘리니는 키가 백팔십칠, 반대발 정확도가 보통입니다. 자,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 왼발잡이에요.
자, 몸무게 팔십오 킬로그램이고, 자, 강한 압박으로 나왔고, 자, 스피드, 스피드 괜찮죠? 스피드 괜찮은데 순발력이 매우 낮아요. 오, 매우 낮고, 수비력은 아주 좋습니다. 수비력은 뭐 요즘 나온 애들 다 좋아요. 자, 연계는 그냥 요즘, 어, 요 정도는 다 찍어주기 때문에, 어, 뭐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점프력을 보면은 점프력이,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좋지 않다. 하지만, 어, 보유 특수 기술이 공중요쇄와 롱리치 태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공중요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높은 볼을 따내는 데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예요. 물론 페널티 박스 밖을 넘어가면은 점프력 구십 그냥 요대로 적용이 되겠죠. 자, 그리고 피지컬도 매우 좋고요. 어, 순발력이 굉장히 낮은데 저는 지금 순발력이 매우 낮은 반다이크를 쓰고 있잖아요, 주전으로. <clears throat> 솔직히 말하면은 불편함을 잘 모르겠어요. 순발력이 낮다고 해서 뭔가 수비를 할 때, 어, 많이 손해를 보나? 이런 거는 잘 못 느끼겠어요, 솔직히. 이 가속력에, 수비수들의 가속력에는 순발력과 수비 센스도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순발력을 올려주기보다는 수비 센스를 올려주면은 자세와 공가로체 공격성 모두 올라가니까 저는 이쪽이 조금 더 이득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순발력을 굳이 많이 올려주는 편은 아니에요, 제가. 아까 전에 푸욜도 그렇고 키엘리니도 그렇고 제가 순발력을 민첩성 많이 안 올렸거든요. 어쨌든 반다이크를 쓰면서 순발력을 굳이 많이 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저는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신체 균형 낮은 건 체감이 되려나요? 이것도, 아, 이것도 저는 명확히 모르겠어요. 이거에 대한 실험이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밝혀진 게 없거든요. 어. 저는 이것도 드리블에 그렇게 영향을 주나? 아니면 공이 없을 때 영향을 주나? 오피셜에 의하면은 그런 것에 대한 내용은 없긴 하거든요. 그냥 신체 균형은 태클을 잘 피하고 잘 넘어지지 않는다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글쎄요. 어, 그렇게 큰 영향이 있을까 싶어요, 수비수들한테. 어. 자, 웅스님구라. 자, 어, 센터백 추천 기술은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어, 아까 이제 푸욜 거랑 똑같고요. 그리고 부스터는 수비 경합 셧다운 추천드리고요. 자, 이번에 네스타랑 비교해봤어요. 얼마 전에 나온 네스타. 자, 발밑이 네스타보다도 안 좋아요. 네스타가 발밑이 가장 똥인 걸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키엘리니는 네스타보다도 발밑이 안 좋다. 자, 연계는 네스타랑 똑같고요. 자, 그리고 어, 수비력을 보면은 공격성이 키엘리니가 좀 더 좋고, 어, 다른 것들은 비슷비슷해요. 그죠? 그리고 스피드는 어, 네스타가 조금 더 어, 일 높고요. 순발력이 네스타가 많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무려 칠이 높아요. 어. 사실 제가 아까 전에 칸나바로를 보면서 어, 와, 순발력 엄청 좋다 라고 얘기는 했지만 어, 이 반다이크도 너무 잘 쓰고 있는 마당에 잘 모르겠더라고. 어, 어쨌든 뭐 좋으면 좋은 거니까, 어, 아무래도 좋으면 좋은 거니까 분명히 이득이 있을 테니까 저 이렇게 아무래도 순발력이 좋은 게 좋겠죠. 어. 자, 그리고 균조도 네스타가 훨씬 좋네요. 그리고 피지컬은 키엘리니, 점프력은 네스타가 좀 더 좋고요. 어, 여러모로 봤을 때 능력치를 보면은 어, 네스타가 조금 더 아, 전체적으로 약간 에, 앞서 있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둘 다 공중요세랑 롱리치 태클이거든요. 약간 어, 네스타가 조금 더 앞서 있다, 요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키엘리니도 사실상 어, 저는 필법이라고 생각이 되진 않고요. 어, 키가 요 정도 됐으면은, 키엘리니 정도 됐으면은 네스타 정도의 순발력은 갖고 나왔어야 되지 않나. 물론 제가 내 순발력을 잘 뭔지 잘 모르겠다고 얘기는 계속 하지만, 물론 이제 가속력에 이제 영향을 주겠죠. 그죠? 어, 가속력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거는 오피셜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네스타가 저는 더 좋아 보인다. 어, 오늘 거는 키엘리니가 필법처럼 보이지 않고요. 자, 체흐랑 키엘리니, 푸욜을 모두 살펴봤는데 어, 셋 다 체흐는 필법이죠. 어, 체흐는 필법급이죠. 수비형 골키퍼 중에서는 그냥 필법급이고, 어, 푸욜과 키엘리니는 필법급이 아니다.